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워. 그렇습니다. 바로 오늘은 물서퍼, 물속성 서퍼 육성을 바로 가보겠습니다. 아주 좋은 녀석이죠? Let's go! 물속성 서퍼 진화 성공! 마일즈. 어우, 총이 보라색이네요. 좋았어. 자, 마일즈입니다. 데일몬을 다 찔렀습니다. 다 찔렀고요. 10개도 안 들어가더라고요. 자, 기본 공격은 50% 확률로 게이지 15% 흡수입니다. 흡수. 깎는 게 아니고 흡수입니다. 그리고 스핀 그랩샷. 적을 공격하여 80% 확률로 강화 효과를 모두 제거하고 30% 확률로 기절까지 시킵니다. 턴수를 줄여가지고 쿨타임은 2턴이죠. 기본 공격하고 스핀 그랩샷 쓰고 기본 공격하고 스핀 그랩샷 쓰면 됩니다. 자, 우리의 passive 제트 엔진 패시브입니다. 적과 아군에게 걸려있는 강화 효과 한 개마다 우리 편만 아니고 적도요. 자신의 공격 속도가 5%씩 최대 100%까지 증가합니다. 추가로 자신의 턴에서 적을 공격할 때 공격 속도에 비례하여 방어력을 무시하는 추가 피해를 줍니다. 방어 무시, 방무. 와, 이거 뭐 읽어만 봐도 뭐 대단하죠? 아레나에서 아군 몬스터의 방어력이 44% 증가합니다. 리더 스킬까지 가지고 있고요. 자, 스펙은 이렇습니다. 아, 이게 또 폭주로 맞추려니까 공속이 안 나오더라고요. 자, 일단 이렇게 맞춰놨고요. 일단 이렇게 맞춰놨습니다. 폭주와 체력 기반으로 해서 보호를 쓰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호도 방어력 퍼센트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세팅이 이렇습니다. 나중에 룬은 다시 바꿔줘야죠. 자, 그럼 빠르게 키우고 왔습니다. 네, 아레나에서 아군 몬스터의 방어력 44% 증가 리더 스킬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아티팩트까지 끼니까 최종 스펙은 지금 현재 이렇게 나왔네요. 자, 폭주 연마석은 정말 없네요. 아유, 갈 길이 머네요. 자, 이렇게 아티팩트, 지원형 아티팩트 끼고 있고요. 물속성 아티팩트 껴서 공격력이 너무 부족해서 조금 올려놨고요. 공격속도의 27%만큼 추가 피해 이렇게 붙어있죠. 자, 좋습니다. 스자까지 풀로 돼 있으니까 한번 가봐야죠. Let's go.
자, 들어왔습니다. 스킬은 어차피 두 개밖에 없습니다. Combat Blow, 게이지 흡수하는 거 요거 하나 하고요. 50% 확률로 게이지 흡수니까 정말 꿀이죠. Spin Grab Shot, 적을 공격하여 80% 확률로 강화효과 모두 제거. 제거하자마자 30% 확률로 기절까지 지키는 더블. 아주 좋죠. 그리고 passive 믿고 가는 거죠 뭐. 요거 제트 엔진이 있습니다. 적이 buff를 해도 저의 공격 속도가 5% 증가된다는 거. 상대방이 buff를 해도요. 그것까지 포함이니까 아주 좋죠. 자, buff를 써봐라. 그렇지, 두 개 썼지? 좋았어. 그럼 Spin Grab Shot으로다가 뚜시 buff를 다 지워버립니다. 기절은 안 걸렸지만. 자, 기본 공격은 게이지 깎고 게이지 흡수하고요. 자, Spin Grab Shot 뚜시. 아, 타이밍이 안 맞았네. 괜찮습니다. 아, 폭주까지 터지니까 여기서 이렇게 기절까지. 정말 약이 바짝바짝 오르겠네요. 환장하겠습니다. 이거에 저도 당했거든요. 자, 불사제 무적까지 깔 수 있냐 확인해봐야죠. Spin Grab Shot 가자. 와, 저항 저항 더블 저항. 괜찮습니다. 어차피 저 녀석 다시 무적 쓸 거니까 의지 지워버리고. 자, 괜찮죠? Spin Grab Shot 한번 아껴볼게요. 무적 쓸 때까지. 야, 이거 기본기 치다가 죽겠네. 그렇지, 광신. 자, 써봅니다. Spin Grab Shot. Wow, 지우고 기절까지. 이거죠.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첫 타에 바로 지울 겁니다. Spin Grab Shot. 지우고 기절까지. 이거 정말 환장합니다. 미쳐요 이거. 제가 이걸 당했거든요. 아니, 두 마리인가? 세 마리가 이 녀석한테 혼자 죽었습니다. 아니, 스킬이 딱 두 개밖에 없으니까 게이지 흡수까지 하고 뭘 써도 다 지워버리니까 환장하더라고요. 이렇게. 와, 이건 뭐 의미가 없다. 대단한 녀석이죠. 자, 팀으로 와봤습니다. 자, 저희 팀 buff하고 상대방 buff 들어가면 공격 속도까지 증가할 거니까 그거 믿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불사의 기원 쓰면 buff가 두 개 들어가죠. 상대방이 또 썼네요. 저거 면역이 이것까지 중복도 가능한 건가? buff니까 상대방 거니까 되겠죠?
좋습니다. 자, 요것도 있다. 버프가 또 있죠. 공격 속도가 또 증가했을 겁니다. 아! 못 지었다. 근데 이게 안타까운 게, 안타깝지 않은 게, 이게 턴이 두 턴이니까 기본 공격 한 번만 하고 바로 돌아올 겁니다. 서퍼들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풍서퍼도 아주 잘 쓰고 있거든요. 자, 지워버렸죠. 지우고 데미지 들어갔죠. 11,952. 그리고 기절까지 들어갔습니다. 정말 깔끔하다. 정말 깔끔하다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네요. 뚜시. 오우, 저걸 살려버려. 자, 풍화포 때문에 방금 산 거죠. 자, 이거 진짜 환장하죠. 누구를 때려버릴까? 버프가 있는 녀석을 때리는 게 좋겠죠? 빠샤. 지우개로 깨끗이 지워야 하니까 좋습니다. 자, 그리고 게이지 쿨타임 이렇네요. 게이지까지 흡수해버리죠? 서퍼, 풍서퍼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하나씩 천천히 툭툭툭툭 쳐주면서 잡아주는 겁니다. 무적이고 뭐고 하나도 무섭지가 않습니다. 이제 의지고 뭐 면역이고 뭐 치워버려라. 이렇게 치워버릴 수가 있습니다. 와, 이거 환장하겠죠? 제가 쓰고 있지만 당하면 진짜 미칠 것 같습니다. 서퍼부터 잡아야겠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 것 같은데, 서퍼가 몸빵까지 단단하면 이거 정말 열이 바짝바짝 오르겠죠? 서퍼를 지켜야 되겠습니다. 서퍼 애들을 지켜줘야 한다. 야, 이거 뭐 풍화포 때문에 또 살았네. 오케이, 좋습니다. 아주 깔끔하고요. 스핀 그랩샷. 어우, 데미지가 뭐 나쁘지 않아요. 자, 풍속성이랑 1대1로 한번 다이다이를 떠보겠습니다. 1대1 대결. 스핀 그랩샷. 지워버리면 되니까. 어우, 살짝 위험했다. 오케이, 오케이. 방어력이 내가 단단하거든. 와우, 이겨버렸죠? 네, 마일즈 이 녀석 정말 무서운 녀석이죠. 제가 지금 체력이 15,000밖에 안 되지만 지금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방어력이 높은 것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피통이 커도 방어력이 낮으면 또 한방 효과니까. 자, 컴뱃 블로우 게이지 흡수하는 거 너무 꿀이었죠. 그리고 스핀 그랩 샷, 이게 정말 저항이 뜨긴 뜹니다. 아예 100%는 아니지만 100%는 아니지만 턴수가 짧고요. 강화 효과를 모두 제거, 무적까지 다 지워버린다는 얘기니까. 그래놓고 끝이냐? 그것도 아니잖아요. 기절까지 시키잖아요. 기절까지 시키니까 이거 뭐 당하는 입장이 되면은, 제가 그랬거든요. 그래갖고 이거 물서퍼 드신 분들 정말 부럽다 그랬는데 어떻게 운 좋게 또 먹어버렸네요. 이게 말이 씨가 된다고 빛, 암, 오성 먹고 싶습니다. 이렇게 미리 던져놔야지. 자, 여기 공격 속도에 비례해서 방어력을 무시하는 추가 피해를 줍니다. 이거는 모르겠어요. 아직 방무라고 뜨질 않아가지고 공격 속도가 제가 낮아서 그런 건지. 그래서 신속으로 맞히는 분들도 계신데 평균적으로 룬 통계를 보니까 보통 다 폭주랑 보호를 끼시더라고요. 폭주가 오는 게 더 좋긴 하잖아요. 솔직히 한 턴 더 오는 게, 저게 저항이 떴을 때 기본 공격하고 폭주가 뜨면 바로 다시 두 번째 스킬을 쓸 수가 있으니까 무시 못하겠죠. 폭주 턴이 한 턴 더 오는 게 정말 꿀이다. 무시 못한다. 그래서 보통 다들 이렇게 끼시죠. 신속을 끼면 좋긴 하겠지만 그래도 폭주죠. 폭주 넣어주어. 오케이 오케이. 자, 길드전에서도 정말 많이 사용하시겠죠. 많이 사용하시는 거 많이 봤습니다. 당해보기를 제가 당해봤으니까. 자, 아레나에서도 당연히 사용하시겠죠. 저 녀석이 있으면 버프를 지워진다고 생각하시고 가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용의 던전에서도, 와, 그렇지. 면역 두르니까 면역을 지워버리면 되는 거니까. 자, 폭주 보호가 1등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래도 폭주입니다. 역시나. 두 번째 스킬이 두 턴이니까 폭주만 터져도 바로바로 쓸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참고해 주시고요. 물서퍼였습니다. 마일즈. 아주 좋은 녀석이네요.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